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박지현님의 노래 그대가 웃으면 좋아해 정말 특별한 사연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뭔지 아세요? 그 사람이 웃기만 해도 내가 덩달아 행복해지고 그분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되는 그런 마음 말이죠. 사연의 주인공은 경동시장에서 35년째 호떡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68세 김영숙 할머니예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서 아들, 딸 키우느라 영숙 할머니 손은 뜨거운 기름에 댄 자국투성이더라고요. 허리도 많이 굽어버렸고 말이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호떡 반죽 만들고 하루 종일 기름 냄새 속에서 일하시는데 정작 할머니 얼굴엔 웃음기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손님이 나타났거든요. 해진 작업복에 찢어진 운동화 신고 깡통 담은 리어카 끌고 다니는 최삼봉 할아버지였어요. 이분이 영숙 할머니 보면서 하는 말이 참 별났다니까요. 할매, 오늘도 미간에 주름이 깊네요. 내가 할매 웃겨드릴게요. 박지현이 춤 배워왔어요. 그러면서 빗자루를 마이크 삼아 엉덩이를 실룩실룩 흔들며 춤추는 거예요. 아이고, 시장 사람들은 배 잡고 웃었지만 영숙 할머니는 처음엔 어이가 없었죠. 아이고 할아버지, 나이 드시고 왜 이래요? 남사스럽게 저리 가서 일이나 하세요. 하지만 삼봉 할아버지는 쫓겨나면서도 그냥 허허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할매가 웃어야 내 하루가 시작되거든요. 웃어주셔야 보기 좋아요. 근데 여러분, 이 할아버지가 왜 이렇게 영숙 할머니한테만 집착하는지 아세요? 그 뒤에는 정말 가슴 뭉클한 사연이 숨어 있었거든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만남이 어떤 기적을 불러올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사실 최삼봉 할아버지가 영숙 할머니한테 이렇게 다가간 데는 특별한 계기가 있었어요. 몇 달 전 정말 무더운 여름날이었거든요. 할아버지가 리어카 끌고 가다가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한 적이 있었어요. 나이가 70이 넘으셨는데 그 더위에 무리를 하신 거죠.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더럽다고 피해 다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딱 달려와서 할아버지를 부축해주고 시원한 보리차를 건넨 사람이 바로 영숙 할머니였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이렇게 더운데 무리하시면 안 되죠. 그늘에서 좀 쉬세요. 할머니는 자기도 하루 벌어 하루 사는 형편이면서 할아버지 손에 구겨진 1,000원짜리 5장을 쥐어주며 말했어요. 점심값이라도 하세요. 몸 챙기면서 일하셔야죠. 그때 영숙 할머니가 지어 보인 그 씁쓸하지만 따뜻했던 미소를 삼봉 할아버지는 도저히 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평생 돈 냄새만 맡고 달려드는 사람들 속에서 살다가 조건 없이 베푸는 할머니의 순수한 마음에 완전히 반해버린 거죠. 그래서 할아버지는 매일같이 영숙 할머니를 웃게 해드리려고 별의별 재주를 부렸어요. 어떤 날은 호떡한테 말을 걸기도 하고요. 야, 호떡아. 너희 사장님이 왜 이렇게 찡그리고 계시니? 내가 웃겨드릴 테니까 너희도 맛있게 부풀어 올라야 된다. 어떤 날은 시장에서 주운 들꽃을 가져와서 할머니께 선물하기도 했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 시선이 곱지 않았거든요. 저 영감이 왜 자꾸 영숙이네만 기웃거려? 꼴도 보기 싫은데. 나이 들어서 주책이야. 영숙이가 받아주니까 아주 눌러앉으려고 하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영숙 할머니의 자식들이었거든요. 1년에 한두 번 용돈이나 받으러 오던 아들 진호와 딸 미경이가 삼봉 할아버지 보고는 완전 난리가 났어요. 엄마, 정말 미쳤어요? 외로우면 경로당이라도 다니세요. 어디서 저런 거지를 데려와서 동네에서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딸 미경이는 더 심했거든요. 엄마, 저 이번에 전세 늘려야 하는데 가게 권리금 빼서 보태주기로 했잖아요. 혹시 저 할아버지한테 돈 주는 건 아니죠? 그러면 안 돼요. 아들 진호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나이 70 다 되어서 무슨 짓이에요? 저 영감이 엄마 돈 노리고 접근하는 거 뻔히 보이는데 왜 모르세요? 자식들은 어머니의 외로움이나 행복 같은 건 관심도 없었어요. 오직 어머니가 평생 모은 그 얼마 안 되는 돈이 저 늙은 거지한테 넘어갈까봐 전전긍긍할 뿐이었죠. 결국 영숙 할머니는 삼봉 할아버지를 보호하기 위해 가슴 아픈 결정을 내렸어요. 할아버지, 미안해요.
이제 우리 가게 좀 오지 마세요. 제 자식들이 싫어하니까. 저도 할아버지 부담스러워요. 그 말을 들은 삼봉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씁쓸한 미소만 지으며 리어카를 끌고 돌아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며칠 뒤에 정말 큰일이 터졌어요. 도박에 빠진 아들 진호가 엄마 몰래 가게를 담보로 사채를 끌어다 쓴 게 들통난 거예요. 어느 날 검은 옷 입은 덩치 큰 사채업자들이 호떡 가게로 들이닥쳤거든요. 할머니, 아드님이 돈 떼먹고 잠수 탔어요. 오늘까지 원금과 이자 합쳐서 4천만 원 안 갚으면 이 가게 우리 거고 할머니도 큰일 날 거예요. 영숙 할머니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급한 마음에 딸한테 전화 걸어서 울먹이며 사정했어요. 미경아, 오빠가 큰일 쳤어. 4천만 원만 좀 도와줄 수 없겠니? 엄마가 죽게 생겼어. 근데 딸의 대답이 뭔지 아세요? 엄마, 오빠가 저지른 일인데 왜 제가 책임져요? 저도 돈 없어요. 그리고 망하면 저희한테 오실 생각 절대 마세요. 시댁 눈치 보이거든요. 믿었던 자식들한테 철저히 배신당한 영숙 할머니는 호떡 기름통 앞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혀만 차며 쳐다볼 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죠. 아, 이렇게 살아서 뭐해. 그냥 죽어버리는 게 낫겠어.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익숙한 리어카 소리가 들려오는 거 아니겠어요? 어디서 소식을 들었는지. 삼봉 할아버지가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려온 거예요. 할매, 왜 우세요? 누가 할매를 울게 했어요? 누가 감히. 영숙 할머니는 너무 창피해서 고개도 들 수 없었거든요. 할아버지, 가세요. 저 이렇게 망한 꼴 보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하지만 삼봉 할아버지는 할머니 손을 꼭 잡으며 사채업자들을 노려봤어요. 당신들이 뭔데 내 사람을 울게 하는 거요? 당장 그 더러운 입 다물지 못해. 사채업자들은 삼봉 할아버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배를 잡고 웃었어요. 아니, 냄새나는 거지 영감은 또 뭐야? 할배, 깡통 주워서 4천만 원 갚아주겠다고? 드라마 너무 많이 봤나 보네. 그런데 그때 삼봉 할아버지가 갑자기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더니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거예요.
그 목소리가 평소랑 완전 달랐거든요. 김비서 나야. 지금 당장 차 대기시키고 내 금고에서 현금 4천만 원 챙겨와라. 10분 안에 경동시장으로 와. 사람들은 삼봉 할아버지가 충격받아서 정신 나간 줄 알았어요. 사채업자들도 더 크게 웃었죠. 아이고, 회장님 나셨네. 연기 좀 하십니다. 그럼 10분 뒤에 돈 안 오면 할아버지 손목부터 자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확히 10분 뒤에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시장 입구로 번쩍번쩍한 검은 벤츠가 미끄러지듯 들어오더니 말끔한 정장 입은 비서들이 내려서 삼봉 할아버지 앞에 쫙 도열한 거예요. 회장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시하신 현금 가져왔습니다. 순간 시장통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깡통 줍던 삼봉 할아버지가 사실은 강남에 빌딩 여러 채 가진 수천억대 부동산 재벌이었던 거거든요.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맨손으로 시작해서 큰 성공을 거뒀지만 부인과 사별하시고 자식들도 모두 외국에 나가 계시면서 적적하게 지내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다 우연히 시장에서 자기한테 따뜻하게 대해준 영숙 할머니한테 마음을 빼앗기신 거죠. 근데 자신이 부자라는 걸 알면 돈 때문에 접근한다고 오해받을까봐 일부러 깡통 줍는 척하며 할머니 곁만 맴돌았던 거예요. 삼봉 할아버지는 비서가 가져온 돈 가방을 사채업자들 앞에 내던지며 말했어요. 자, 4천만 원입니다. 세어보세요. 그리고 다시 한 번이라도 내 사람 괴롭히면 그땐 돈으로 안 끝나요. 이 시장에서 장사 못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사채업자들은 벌벌 떨며 돈만 챙겨서 쥐도 새도 모르게 도망갔어요. 그때 소식 들은 아들 진호와 딸 미경이가 허겁지겁 달려왔거든요. 이 사람들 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세요? 아이고 회장님, 정말 몰라봤습니다. 저희 어머니 구해주셔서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아버지라고 불러도 될까요? 딸 미경이도 삼봉 할아버지 팔에 매달리며 아양 떨었어요. 어머 아버님, 제가 예전엔 실수가 많았죠. 다 어머니 걱정돼서 그런 거 아시죠? 근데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그런 자식들 손을 매몰차게 뿌리치며 차갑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네들이 내 자식 될 자격이 있나요? 어머니가 힘들 때는 어디 있다가 이제 와서 그러는 거요? 부모를 웃게 만들지는 못할 망정 눈물 흘리게 하는 자식은 내 알바 아니야. 썩 물러가세요.
할아버지는 얼어붙은 자식들 뒤로 하고 멍하니 서 있는 영숙 할머니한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비서한테서 건네받은 멋진 중절모와 양복 재킷을 걸치시더니 할머니 앞에 정중하게 손을 내미셨어요. 할매, 많이 놀라셨죠? 제가 다 늙어서 주책맞게 굴었는데 할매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매일 광대 노릇 좀 했어요. 돈 때문에 숨겼던 거지 속이려던 건 아니었어요. 미안해요. 영숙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할아버지를 바라봤어요. 회장님, 저 같은 늙은이를 왜 이렇게까지. 삼봉 할아버지는 박지현 가수 노래 가사처럼 고백하셨어요. 회장은 무슨, 그냥 삼봉이라고 불러주세요. 저는 제 돈 다 필요 없고 그냥 할매가 저보고 한 번만 환하게 웃어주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대가 웃으면 나도 좋거든요. 나랑 남은 인생 재밌게 춤추면서 웃으면서 살아보지 않을래요? 영숙 할머니는 그제서야 눈물을 닦고 환하게 웃으며 할아버지 손을 잡았어요. 시장 상인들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고 두 분은 그날로 최고급 승용차 타고 전국을 여행하며 늦은 신혼을 즐기고 계신다고 해요. 여러분, 오늘 영숙 할머니와 삼봉 회장님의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 어떠셨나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재산이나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의 미소 하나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이야기였죠. 오늘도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분께 활짝 웃어주세요. 그 미소가 그분에게는 천금보다 귀한 선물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